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프로그램에서 오류가 발생했을 때 간단하게 추적 코드를 추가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소개해 볼게요. 여기는 적분 근사치를 구하는 코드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이미 다 배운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 내용을 모르더라도 뭐 오류를 잡기 위한 추적 코드 넣는 거는 충분히 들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적분 구간 A, B에 대해서 n개의 사각형의 면적의 합으로 적분 근사치를 구하는 방법이죠. 자, 여기서 어떤 문제가 있냐면 지금 눈으로 봐도 알겠지만 적분 구간 A, B를 삼 등분 했을 때 이 삼각형 비스무리한 부분만큼의 오차가 생기죠. 적분치가 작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 등분을 여섯 등분하면 어떻게 될까? 아예 백 등분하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n 등분을 이 n을 여러 가지로 해서 결과를 구해보기 위해서 중첩 반복문을 이용을 해 볼 거예요. 에이비 구간의 n 등분수를 삼, 사, 오로 증가했을 때 근사치 변화를 알아보자. 지금 여기서는 이제 여러분의 설명용이니까 그냥 삼, 사, 오로만 해볼게요. 세 가지 경우만. 그래서 프로그램 실행 결과로 지금 우리가 중첩 for이기 때문에 안쪽 for 끝나가라고 되어 있는데 이 삼, 육 구간을 삼 등분 했더니 사십구 점 일육칠인데 사 등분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아무래도 음, 이 삼각형 부분이 줄어드니까 값이 더 크게 나왔겠죠. 오 등분 하면 더 커졌고 아마도 이것을 백 등분, 천 등분 할수록 보다 정확한 적분 근사치가 나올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는 이러한 코드를 만들고 싶을 때 오류가 발생했을 때 어디서 오류가 났는지 어떻게 찾느냐 이겁니다. 자, 원하는 결과는 이거예요. 그런데 내가 다음처럼 코딩을 했어요. 했더니 음? 결과가 틀리게 나왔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사십구 점 이일육칠에서 곧바로 이백삼? 거기다 오백십칠? 이거는 아니다. 그쵸? 자, 이렇게 잘못됐을 때 사실은 손으로 추적하는 거 학생들이 너무너무 싫어하는데 손으로 간단하게 추적만 해도 많은 오류를 잡을 수 있어요. A 값이 얼마이고 B 값이 얼마이고 n이 얼마일 때 integral 값이 어떻게 변해 가는지 손으로 이렇게 따박따박 따라가는 거 말이죠. 나는 이제 이게 하기 싫을 때 또는 또 빠르게 하고 싶을 때 코드를 추가해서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는 어, 어떻게 했냐면 좀 전에 우리가 당연 어, for 하나로 적분 근사치를 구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추가한 거 이거는 이제 의미적으로 추적 코드 때문에 내가 안쪽이라고 적어 놓은 거고 나중에 보겠고요. 이 구간을 몇 등분 했더니 근사치가 얼마 나왔어요 라고 출력을 합니다. 근데 이 안에 내용을 등분수가 n이 삼일 때부터 일씩 증가시켜가면서 오 등분일 때까지 세 번 반복을 하니까 for 바깥에 for를 한 번 더 돌리는 거죠. 이 내용을 그래서 중첩 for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생각 외로 이렇게 중첩 for를 했을 때 초기화하는 위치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경우는 대충 했다 이거죠. 했더니 역시나 결과가 틀리게 나왔습니다. 자, 일단 느낌이 오는 거는 너무 커진다 값이. 이럴 때 어? 내가 다시 영으로 초기화하는 걸 잘못하지 않았을까가 느낌이 와야 이제 코딩의 감을 잡은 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지 이제 추적하는 코드를 어디다 넣어야 될까 이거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뒤에 자, 추적이 필요한 변수가 변하는 과정을 확인할 수 있는 코드를 추가한다 이거죠. 이 결과치가 내가 원하는 대로 변하지 않네? 분명히 어디선가 문제가 발생했겠죠. 자, 여기는 어떤 코드를 추가했냐면 이 안쪽 for거든요. 안쪽 for에 이렇게 프로그램 실행과는 전혀 상관없는 어떤 내용을 찍어보는 코드를 추가했어요. 뭘 찍어보는지 볼게요. 자, 여기 퍼센트 디가 하나, 그리고 LF 둘, 셋, 넷, 변환 명세 네 개 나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예요. <laughs> 그리고 n값, dx값, i값, x값, integral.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우리 integral이죠. 이 값이 지금 틀리게 나오니까. 그렇지만 이 integral이 틀린 이유는 내가 어떤 x좌표를 잘못 지정해서 아니면 dx를 잘못 구해서 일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궁금해하는 또는 추적이 필요하다 싶은 변수의 값을 출력해 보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이러한 추가적인 코드를 넣는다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넣었고요. 실제 전체 다 코드를 본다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코드를, 추가 코드를 넣는 위치도 중요해요. 나, 내가 필요에 따라서 여기 넣을 수도 있고 여기 넣을 수도 있고 어디든 넣을 수 있는데 나는 여러분한테 한 가지 예로 이 가장 for 안쪽에 이 추적 코드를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추적 코드를 넣고 실행을 했더니 결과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단순히 그냥 이 값을 출력했을 때 어디서 출력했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안쪽 for라고 적었고, 그리고 맨 앞에서 우리가 안쪽 for 끝나고가 있었는데 그 이유는 이 for문 끝나고 나서 출력할 결과다라는 걸 쉽게 구분할 수 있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자, 일단 n이 삼일 때의 실행 결과이고요. n이 사일 때의 실행 결과, 그리고 여기는 n이 오일 때의 실행 결과, 이렇게 중첩 반복되는 동안 변하는 값을 출력해 본 거죠. 자, n이 삼일 때 dx 구하고 안쪽 for 들어갔습니다. 안쪽 for i는 일부터 n까지 세 번 반복하겠죠. 반복하는 동안 이 빨간색 부분이 이렇게 출력이 됐어요. 어, 제일 먼저 integral은 영이었어. 그런데 첫 번째 사각형을 더하니까 팔 점 육칠, 두 번째 사각형 더하니까 이십사 점 사이, 세 번째 더하니까 사십구. 어, 잘못했어요. <laughs> 사십구 점 일육칠 맞아요. 맞고 그 다음 이 최종 결과를 출력하는 것은 여기죠. 그죠? 네. 어, n이 삼일 때는 정확했어. 그런데 n이 사일 때 봅시다. 안쪽 for n이 사일 때 dx는 영 점 팔 맞겠죠? 처음에 일이었는데 네 등분하면 일 안 될 거고 i가 일일 때 x좌표가 육 점 영? 음? 자, 우리가 적분을 새로 구하더라도 이 적분 구간 시작치는 항상 삼으로 초기화해서, 자, 그럼 다시 한번 그려 본다면 세 등분이 아니라 네 등, 네 등분을 했다 하더라도 적분 구간 삼에서 육까지이기 때문에 x좌표 시작은 삼부터 시작해서 dx만큼씩 늘어나야 되잖아요. 근데 x가 육으로 시작했어요. n이 삼일 때는 삼 점 영으로 맞게 시작했죠. 아, 나 여기서부터 이미 잘못됐다라는 걸 느낄 겁니다. n이 얼마 돼야 돼요? 삼이 돼야 돼요.
그러면 n이 왜 삼이 안, 어, x좌표 값이 왜 삼이 나오지 않고 육이 나왔을까? 자, 안쪽 for 여기죠. 뺑글뺑글뺑글 돌다가 printf 만나서 돌아갑니다. 그죠? 자, 돌아가면 여기로 돌아갔단 말이죠. 그래서 n이 일 증가돼서 사가 되어서 dx를 새로 구했고 안쪽 for에 왔습니다. 이때 x좌표를 찍어 보니까 x가 육 점 영이 나왔다 이거죠. 왜 육 점 영이지? 이전에 오 점 영 다음에 아마 육 점 영이 됐을 거예요. 자, 이 육 점 영이 삼이 되려면 x를 초기화하는 문장이 여기 있잖아요, 지금. 삼으로 초기화하는 문장이 어디에 있어야 될까요? 이겁니다. 자, 우리가 실제로 적분을 구하는 곳은 여기죠. x좌표를 dx만큼씩 증가시켜 가면서 그러니까 x는 a가 어디에 와야 된다? 여기에 있어야 되죠. 안쪽 for는 이렇게 돌아갈 거고 바깥쪽 for는 이렇게 돌아가니까 이 문장으로는 절대로 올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안쪽 for를 뺑글뺑글 돌고 바깥 for 돌아갔을 때 다시 안쪽으로 오면서 x를 a로 초기화하고 진행할 수 있도록 어디에 for 앞에 x좌표를 a로 초기화해 줘야 삼, 뭐 삼 점 팔 이렇게 나가겠죠. dx가 영 점 팔이니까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x는 a를 이곳으로 옮기고 실행하더라도 결과가 제대로 나올까요? 아마도 x좌표는 제대로 나오는데 이 integral 값은 여전히 엄청나게 크게 나올 겁니다. 그럼 눈치챘죠? Integral 역시 내가 이 구간 A, B를 네 등분해서 integral을 구하더라도 초기치 영에서 첫 번째 사각형, 두 번째 사각형, 세 번째, 네 번째로 누적을, 어머나, <laughs> 네 번째로 누적을 해야 될 텐데 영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얘가 사십구 점 이이가 됐다는 건 이 integral 역시 이전에 구했던, 지우고 갈게요. 이전에 구했던 사십구 점 이일육칠에서 얼마로 다시 초기화돼야 돼요? 영으로 초기화되어야 되는데 계속 더해지는 것 같아를 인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어딘가를 하나만 더 위치를 바꾸면 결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추적할 때 이 추적 전용으로 디버깅 해주는 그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용법이 이제 익숙해질 때까지 많이 어, 길기 때문에 학생들이 잘 사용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지금처럼 특별한 곳에 내가 dx 값이 제대로 구해져? 그럼 여기서 디엑스를 출력해 보는 거죠. 제대로 구해지는지 안 구해지는지. 아니면 x 값이 제대로 변해? 여기다 찍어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내가 의심스러운 곳에 추적용 변수값 출력하는 코드를 추가를 해주면 어디서 문제가 생겼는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초기화하는 문장이 여기 와야 된다. 또 하나는 여러분이 잘 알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칠게요.